요 토마토 있죠, 작은 거. 저거 제가 순을 꽂아 놓은 거예요. 순을 잘라서 꽂아 놓았으니까 잘 삽니다. 토마토는. 대신에 이제 밑에 부분이 약간 딱딱한 거, 밑에 부분이 딱딱해야 돼요. 너무 금방 이렇게 나와가지고 물렁물렁한 순은 꽂아도 안 삽니다. 순을 꽂은 거 어떻습니까? 뭐 일반 토마토 심은 거하고 똑같이 크잖아요. 이렇게 보시면 쭉쭉 크고 있죠. 자, 이거는 순을 이건 따주겠습니다. 그래야지 대가 쭉쭉 올라가니까. 자, 여기 호박잎 밑에서도 순 꽂아 놓은 게 크고 있죠. 저 호박 보이시고, 요 순, 토마토 순 꽂아 놓은 거 살았잖아요. 그죠? 살았고. 예, 순 따서 꽂아 놓으면 삽니다. 그러니까 꽂아 주세요. 예, 요것도 순 딴 거잖아요. 순 따서 꽂았잖아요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순 따서 꽂아놔도 다 산다는 거. 대신에 밑에 부분이 딱딱한 거를 꽂아 주시라는 거죠. 금방 생겨서 물렁물렁한 걸 꽂으시면 잘 안 살아요.